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매일 마주쳐야 하는 그 사람 때문에 하루가 무거워진다면? 아파트 층간소음으로 스트레스 받는 윗집 이웃, 직장에서 까다롭게 구는 동료나 상사, 심지어 가족 모임에서 만나는 불편한 친척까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참 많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이런 고민을 함께 나누며 지혜로운 선배들이 경험과 통찰을 통해 어떻게 하면 더 평화롭고 현명하게 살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부 문제인식과 공감. 왜 우리는 특정 사람을 싫어하게 될까? 먼저 한 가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누군가를 싫어하는 감정 자체는 완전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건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겪는 인간의 보편적 경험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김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박할머니가 있는데 항상 다른 사람들 흉을 보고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해서 만날 때마다 기분이 나빠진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쓰레기 버리러 나가면 그분이 꼭 나타나서 이 집 저 집 험담을 늘어놓으세요. 듣기 싫어서 피하려고 해도 따라오면서 계속 말하니까 하루 종일 기분이 찝찝해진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직장 생활 40년 동안 가장 힘들었던 기억이 같은 부서의 동료가 자신의 공로를 가로채고 뒤에서 나쁜 말을 퍼뜨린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나서 잠도 못 자고 출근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였어요. 그 사람 얼굴만 봐도 속이 뒤틀리고 왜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 원망스러웠습니다. 이런 경험들 여러분도 있으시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을 투사와 거울 효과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타인에게서 가장 싫어하는 것은 때로는 우리 자신의 숨겨진 모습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칼 융이라는 유명한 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타인에게서 가장 싫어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그림자다. 처음 들으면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이지만 잠깐 생각해 보시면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남의 험담을 자주 하는 사람이 싫다면 혹시 우리 자신도 때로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았을까요? 물론 이것이 상대방의 잘못된 행동을 무조건 받아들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잘못된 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고 우리 자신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면 우리의 감정이 조금은 더 이해가 되고 해결책도 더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바꾸려고 애쓰는 것보다 내 마음의 상태를 먼저 돌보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2부 관점의 전환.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자, 여기서 잠깐 시청을 멈추지 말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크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한 회사에서 일하는 이 과장님의 이야기입니다. 직장 상사가 있었는데 정말 까다롭고 예민해서 직원들이 모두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작은 실수에도 큰 소리를 내고 완벽을 요구하며 늘 불만을 표현했죠. 그런데 몇 년 후 우연히 알게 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 상사는 집에서 치매에 걸린 어머니를 돌보고 있었고 아이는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있었으며 본인도 당뇨병으로 매일 약을 먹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회사에서는 구조조정 압박을 받고 있어서 자신의 부서를 지키기 위해 더 완벽한 성과를 내야 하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이 과장님은 말했습니다. 그때 그 상사가 왜 그렇게 예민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았을까 싶어서 오히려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약 그때 그 상황을 알았다면 나도 더 배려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후회가 들었어요. 이것이 바로 관점 전환의 힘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상대방의 전부가 아니라 아주 작은 일부분입니다. 빙산의 일각만 보고 전체를 판단하는 것과 같죠. 그렇다면 어떻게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3단계 공감 연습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관찰하기입니다. 판단하지 말고 그 사람의 행동만 있는 그대로 보세요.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이런 판단이 아니라 저 사람은 목소리를 크게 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사실만 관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감정 추측하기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기분일까? 생각해 보세요. 화가 나 있을까? 불안해할까? 외로울까? 완벽하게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그 사람도 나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욕구 파악하기입니다. 그 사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정받고 싶은 걸까? 안전함을 느끼고 싶은 걸까? 사랑받고 싶은 걸까? 이 세 단계를 거치면 상대방에 대한 이해가 훨씬 깊어집니다. 실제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러분이 불편해하는 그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먼저 그 사람의 행동을 판단 없이 관찰해 보세요. 소리를 크게 낸다. 자주 불평한다. 다른 사람을 비판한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다음으로 그 사람의 감정을 상상해 보세요. 혹시 불안하지 않을까요? 외롭지 않을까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없을까요? 마지막으로 그 사람이 진정 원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안전함일까요? 존중받는 것일까요? 사랑받는 것일까요? 이런 연습을 하다 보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사람에 대한 화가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하고 때로는 연민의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플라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모든 사람이 싸우고 있는 전쟁을 당신은 모른다.
참 깊은 말이죠. 우리 모두는 각자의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남을 판단하기보다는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3부 실전 대처 전략. 지혜로운 상호작용의 기술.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40년 넘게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갈등을 겪어본 경험을 토대로 4가지 실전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전략 1. 감정적 거리두기. 이것을 영어로는 detachment라고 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에 너무 개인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화를 내면서 말을 한다면, 아, 저 사람이 지금 화가 나 있구나. 이렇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해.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말이죠. 마치 비가 오는 것을 보듯이 자연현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전략 2. 최소한의 예의 유지하기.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기본적인 예의는 지키는 것입니다. 인사는 하고 필요한 대화는 하되 그 이상의 깊은 관계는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의 예의면 충분합니다. 전략 3. 공통분모 찾기. 아무리 싫은 사람이라도 공통점이 하나쯤은 있기 마련입니다. 같은 동네에 산다든지, 같은 회사에 다닌다든지, 심지어 같은 나이대라는 것도 공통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공통점을 찾으면 대화의 실마리가 생깁니다. 전략 4. 경계선 설정하기. 가장 중요한 전략입니다. 어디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고 어디서부터는 받아들일 수 없는지 명확한 선을 긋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무례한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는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대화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실제 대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상대방이 큰 소리로 화를 낸다면 지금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잠시 시간을 두고 다시 이야기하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면서도 건전한 대화를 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붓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잡고 있는 것과 같다. 화를 내면 결국 자신이 더 아픕니다. 차라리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4부 성장과 깨달음. 갈등을 통한 내적 성장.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사실은 우리에게 큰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한 분의 실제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정 사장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젊은 시절 직장에서 정말 까다로운 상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매일 스트레스를 받고 퇴사까지 생각했지만 그 상사 덕분에 완벽함을 추구하는 습관이 생겼고 나중에 본인이 사업을 할 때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매일 지적받고 야근하고 집에 가서도 그 사람 생각만 하면 잠이 안 왔거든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엄격함이 저를 단련시켜준 것 같아요. 덕분에 일에 대한 책임감과 완벽함을 추구하는 자세를 배웠죠. 10년이 지난 후 그 상사를 만났을 때 오히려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때 선배님이 저를 엄하게 가르쳐 주셔서 오늘의 제가 있습니다. 그 상사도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때 너무 엄하게 했나 싶어서 미안했는데 이렇게 말해주니 고맙구나. 이것이 바로 갈등을 통한 성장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피하지 않고 지혜롭게 대처할 때 우리는 더 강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도 늘어나고 관용의 마음도 커지며 무엇보다 자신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 화가 나는지, 어떤 말에 상처받는지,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지 이 모든 것을 배우게 됩니다. 호라티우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역경은 천재를 드러내고 번영은 그것을 숨긴다. 어려운 상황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실력을 보여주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지혜로워집니다. 젊었을 때는 모든 것을 흑백으로 나누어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세상에는 회색지대가 훨씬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완전히 나쁜 사람도 완전히 좋은 사람도 없다는 것을 깨닫죠. 그래서 더 관대해지고 더 이해심이 깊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지혜입니다. 어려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얻는 가장 큰 선물이 바로 이런 성숙함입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싫은 사람을 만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으세요. 둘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도 각자의 어려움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셋째, 감정적 거리두기, 예의 유지, 공통분모 찾기, 경계선 설정하기. 이 네 가지 전략을 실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넷째, 어려운 관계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갈등을 통해 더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붓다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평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나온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지혜를 함께 나누어요. 댓글로 여러분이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